푸른 숨, 맑은 물이 마음을 사로잡는 곳, 이곳은 바로 경남 산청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청 대포숲 정의송 가요제 진행을 맡은 윤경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감탄사가 계속 나오는 현장이 있습니다. 어쩜 이렇게 아름다울까요? 이렇게 좋은 곳에서 진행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자, 이 시간은 정말 특별한 시간입니다. 이 시대의 삶과 애환을 음악으로 녹여내는 대중예술 장인 정의성과 동행하는 시간입니다. 바로 산청 대포숲 정의송 가요제를 함께 하실 텐데요. 치열한 예선을 뚫고 15분께서 본선에 진출하셨습니다. 뜨거운 경합이 예상되는 만큼 지금부터 함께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축하 공연부터 함께 하는 초대 가수와 함께 또 이 열기를 잠깐 식혀가도록 할게요. 이왕에 오셨으니까 즐겁게 즐기다 가시겠다고 하는데요. 나현재 씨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왕에!
이왕에 왔으니, 이왕에 왔으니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세. 사랑도 많이 하고 웃기도 많이 하고 누리고 또 누리고 사세. 돈 벌어서 남겨줄 생각일란 말고 좋은 일에 다 쓰고 가세. 죽어서 천당 갈 생각일란 말고 이 세상 내 것으로 만드세. 이왕에 왔으니, 이왕에 왔으니 좋은 옷도 입어보고 가세.
여행도 많이 가고 이웃과 정 나누고 즐기고 또 즐기고 사세. 돈 모아서 쌓아둘 생각일란 말고 하고픈 거 다 하고 가세. 한치 앞도 모르는 우리네 인생사, 오늘이 마지막인 듯 사세. 돈 벌어서 남겨줄 생각일란 말고 좋은 일에 다 쓰고 가세. 죽어서 천당 갈 생각일란 말고 이 세상 내 것으로 만드세. 이왕에 왔으니, 이왕에 왔으니 후회 없는 삶을 살다 가세. 아, 와이고 와이카노, 아이고 와이카노. 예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새야 마, 아이고 너무 좋다. 자, 아, 그래. 자, 아무튼 정의송 가요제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정의송 작곡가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천재 작곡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대단한 곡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참 저는 개인적으로 참 존경합니다. 자, 우리 정의송 가요제 오신 여러분들, 앵콜 했으니까 앵콜 곡으로
가만 있어봐.
옥이.
현재 가만 있어봐. 이리 와.
네.
너무 많이 나왔다 이거. 걱정하지 마, 걱정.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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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자, 그런데 지금 의자 위에 올라가고 여기에 있어가지고 무대를 흔들어서 요게 떨어지고 머리 깨질 수 있대. 자, 뒤로, 자, 뒤로, 자, 뒤로. 또 의자에서 내려와야 된대. 엄마들 내려와야 된대. 뒤통수에 가려가지고 현재 오빠 얼굴 다 가렸대. 의자 내려오래. 엄마 내려와야 된대.
엄마,
그리고 이거 나오면 안 된대. 이거 흔들면요. 나 누나야. 아, 동생 올라오지 말래. 거기서 그 현수막 쳐주시고, 그리고 옆에 지미즈 카메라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좀 이렇게. 그리고 조금 미안한데 좀 앉아. 좀 미안해, 앉아. 왜냐면 우리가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현재 씨가 방송에 나가야 돼요, 안 나가야 돼요? 여러분 엉덩이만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 일단은 우리가 방송을 녹화해서 나가야 되니까 나현재 씨 멋진 모습 나가야 되잖아요. 요 상태 조금 정리합시다. 끼나 벌써? 아우, 참말로. 그럼 놀아볼까요? 네! 앉아서 좀 즐겨주시고 어지간하면 자리에 가셔야 돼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도 같이 불러주세요. 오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기! 예! 내 모든 것을 다 주어도 모자란다. 가네 가네 떠나가네 오기가 가네. 연기처럼 바람처럼 내 영혼을 앗아간 여자, 내 젊음을 앗아간 여자. 오이 나를 데리고 말았나. 내 사랑도 하나인데 사랑에 맞춤표를 눈물로 찍고 돌아서간 오기 오기야. 내 모든 것을 다 주어도 모자란다. 가네 가네 떠나가네 오기가 가네. 이슬처럼 빗물처럼 내 영혼을 적셔준 여자, 내 가슴에 머물던 여자. 오이 나를 데리고 말았나. 내 사랑도 하나인데 사랑에 맞춤표를 눈물로 찍고 돌아서간 오기.
옥이야. 연기처럼 바람처럼 내 영혼을 앗아간 여자, 내 젊음을 깎아간 여자, 어이 해랑이의 오빠야 오가 내 사랑은 너 하나인데 사랑에 맞춤 너를 눌러 찍고 돌아서간 옥이 옥이야. 돌아서간 옥이 옥이야.
어머 세상에. 통영을 한 곡만 더 갈까? 신나서 노래만 부탁할게요. 다 같이 놀고 갈게요.
아, 참 좋다. 반주기로 한번 주세요.
네, 짧은 걸로.
참 좋다. 네, 네, 짧은 걸로.
여기 보니까 폭동 일어날 것 같아.
네.
두고 가고 들어가면. 한 곡만 빨리 가자.
네.
통영 왔으니까 놀자. 자, 알아서 알아서 빨리 출발. 참 좋다.
참 좋다.
몇 번이고?
한번 주세요. 네, 반주, 몇 번이 아니고, 그냥 반주기를 주려고.
몇 번이고? 아, 반죽이로.
네, 네. 이제 제가 하나를 못 들었어요.
자기 노래가. 아, 그럼 알았어, 이러.
내 노래다. <laughs>
아, 저 지네들 자기 노래 하려고. 자, 그래요. 참 좋다. 나현재 참 좋다. 오, 오케이. 다음에 가요. 그냥 놀게요.
네.
네, 좋아요. 우리가 다음, 우리 초대 가수 있고 그런데 빨리 가야 돼.
네, 네.
민원 들어오고 난리래, 동네에서. 빨리 가라! 그러고.
자, 한번 주세요.
자, 갑니다. 머리
자, 박수!
아유, 진짜. 버스, 버스! 버스. 우리가 너무 놀아서 그래. 놀래가지고. 국장이 놀랬어.
자, 주세요.
같이 풀어라! 좋다. 우리 이거 방송 안 나가니까 재밌게 흔들어요. 오케이.
지금까지 당신이 아니라면 사랑도 모르는 바보일 거야. 오늘 한 당신을 잊거나 사랑하지 않는 날이 없어라. 나 이제 더 이상 울지 않으리. 당신 때문에 웃을 수 있어. 참 좋다 참 좋아 이 세상이 참 좋다. 작은 두 손 끝까지 놓지 않으리. 당신이 참 좋다. 지금까지 당신이 아니라면 사랑도 모르는 바보일 거야. 어느 한 날도 당신을 잊거나 사랑하지 않는 날이 없어라. 나 이제 더 이상 울지 않으리. 당신 때문에 웃을 수 있어. 참 좋다 참 좋아 이 세상이 참 좋다. 작은 두 손 끝까지 놓지 않으리. 산청이 참 좋다. 참 좋다 참 좋아 분위기가 참 좋다. 작은 두 손 끝까지 놓지 않으리. 산청이 참 좋다. 참 좋다.
자, 저희가 군에 허가 받은 시간이 49시까지였어요. 근데 지금 몇 시지?